안녕하세요. 재활의료공학과입니다. 오늘은 관절수술 이후 재활을 돕기 위한 장비인 상지, 하지 CPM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관절은 하루에 6시간 이상을 움직여야 그 기능을 상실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수술 이후 통증이 심한 환자는 스스로 운동이 불가능하여 점차 다리의 근육이 약해지고 원활한 영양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아 관절은 뻣뻣해지면서 굳어집니다. 이때 관절의 변형을 방지하고 운동 범위를 정상적으로 회복시켜주기 위해 CPM, 즉 지속적 수동 운동기를 통해 재활치료를 받습니다. 먼저 어깨관절의 재활을 도와주는 상지 CPM 사용법과 실사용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용자는 의자에 앉아 팔걸이의 길이를 자신의 팔 길이에 맞게 조정한 뒤 고정시킵니다. 리모컨으로 자신의 어깨관절 상태에 적합한 각도와 속도를 설정하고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면 상지 CPM이 위아래로 움직이며 어깨관절에 반복적인 움직임을 제공합니다. 하지 CPM 또한 상지 CPM과 동일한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버를 이용해 하지 CPM을 자신의 다리 길이에 맞게 조절하고 하네스를 이용해 발과 허벅지를 고정시켜줍니다. CPM은 단순한 기계로 보이지만 관절의 기능이 떨어지거나 수술 이후 재활이 필요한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되는 기계입니다. 지금까지 재활의료공학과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